여자 피부연구소 겟잇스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세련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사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부과 원장 강은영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는요. 저희는 피부에 목숨 건 여자들, 바로 피목들이거든요. 자, 뒤에 보이시는 여기 20대, 30대 여성분들의 피부를 따라잡는 걸 목표로 피부에 관한 모든 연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사라 씨?
네, 아기 피부를 가진 연예인분들이 거저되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하지 않으면 한 방에 훅 갑니다. 네, 그래서 피부에 목숨 건 여자분들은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뷰티 연구 대상은 뭔가요, 선생님?
네, 오늘의 겟잇스킨 뷰티 연구 대상 1호는 바로 이거입니다.
와, 아까부터 옆에 있었는데.
짜잔! 이거 진짜 제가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사라 씨 이 제품 써보셨어요?
네, 이미 플라즈마 샤워는 연예계에서는 정말 소문이 자자한 뷰티 아이템이거든요.
오,
제가 뷰티 크리에이터 아닙니까? 그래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일주일간 먼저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남들과는 다르게. <laughs> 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피부가 후덜덜 하시더라고요. 어떠셨나요?
정말 피부과에서 관리를 받은 것처럼 너무너무 피부가 좋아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특히 저 여기 미간에 났던 트러블 있잖아요.
좁쌀 여드름.
네, 그 여드름 자국이 정말 하루가 다르게 옅어지는 게 보이고, 또 특히 샤워를 마치고 나온 것처럼 계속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와, 저 이거 너무 탐나는 게, 저도 약간 여자들은 샤워하고 나왔을 때 머리도 좀 젖어 있고 피부도 딱 광나면서 그런 게 섹시하다고 하잖아요. 그러고 싶은데 나오자마자 너무 건조하고 섹시한 내 모습도 사라지고 푸석푸석해져 있거든요. 근데 또 플라즈마 샤워를 하면 샤워하고 나온 것처럼 촉촉하다고 하는데 이게 가능한가요, 선생님?
네, 그럼요. 플라즈마의 에너지는 피부 표면의 표피층부터 진피층까지 깊숙이 전달되어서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피부 근본이 리모델링 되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건강한 피부를 되찾으실 수 있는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피부 재생이 빠르게 된다는 건데요. 면역력이 약해져서 피부 트러블이 나도 금세 회복되고 노화 속도도 늦출 수 있습니다.
먼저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이 맨 손등에다가 물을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흡수가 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맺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플라즈마 샤워를 사용을 하고 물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네.
손등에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퍼지는 거 보이시죠?
네.
여러분, 리얼입니다. 실화예요.
네, 플라즈마를 쐬주면 피부 세포 간 접착 물질이 일시적으로 감소돼서 그 사이 흡수율이 증가되는 건데요. 화장품 흡수율이 최소 60배 이상 증가된다는 임상실험 결과도 있어요.
그러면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피부가 너무 좋아요.
네, 수분크림을 이렇게 바른 다음에 네, 다 발랐습니다. 이제 플라즈마 샤워를 사용해 볼게요.
무슨 모드로 해야 돼요, 이럴 땐?
흡수 모드. 네, 흡수 모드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그러면 이제 사용을 한 피부에 크림을 발라보겠습니다.
어때요? 침투되고 있는 기분이에요?
아까는 조금 이렇게 롤링할 때 겉도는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금방 좀 흡수되는 게 손으로도 느껴져요.
사르르르 녹는 기분?
네, 맞아요.
소고기처럼. <laughs> 아.
아이스크림처럼. 선생님, 수분도 테스트를 해볼까요?
네. 네, 수분도 측정을 해볼게요. 네.
80.
네, 플라즈마 샤워를 한 쪽은 84점이 나왔고요. 플라즈마 샤워를 하지 않고 수분크림을 바른 쪽 과연 어떨까요?
떨려요.
아, 저도 떨려요. 와, 플라즈마 샤워를 하고 수분크림을 바른 쪽은 84점이 나왔고요. 그리고 안 바른 쪽은 67점이 나왔어요.
네, 그런데 이제 수분 측정기로 따로 안 해도 제가 느껴져요. 여기는 확실히 금세 좀 바람 때문에 그런지 마른 느낌인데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소리 들리세요?
아, 찹쌀떡?
네.
<laughs> 네, 또 플라즈마 샤워에 탄력 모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사지 샵을 따로 안 가고 집에서 이렇게 관리해가지고 탱탱한 피부를 갖고 싶은데 이게 가능할까요?
네, 그러면은 제가 리프팅을 플라즈마 샤워로 해볼게요. 기존에 사용하는 리프팅에 효과가 있다는 제품을 발라준 다음에 이 플라즈마 샤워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볼게요.
네.
눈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자놀이까지 이렇게 쓸어주고 여기 굉장히 많이 처지잖아요.
네.
하늘로 올라가라! 올라가! <laughs> 올라가! <laughs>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저 한 번만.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쪽이 이게 아니라 진짜 이쪽이 엄청 올라갔어요.
아니 근데 아니, 저 여기가 더 커요, 원래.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바로 효과가 나요?
네, 즉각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리프팅뿐만 아니라 볼륨까지 증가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플라즈마 샤워로 저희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저도 오늘 집에 가서 다양하게 이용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저도 아까 전에는 쌩얼이라 굉장히 민망하고 부끄럽고 그랬는데 플라즈마 샤워를 사용을 하니까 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플라즈마 샤워하세요.
플라즈마 샤워하세요.
와!